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오늘은 매수 구간에 온 종목들은 저희 기준에서는 없어서 패스하고 매도 구간에 나온 종목들이 있어서 SELF 매도축하 기념 영상 올립니다. 첫 번째 종목 오로라, 기존에 일 차 매집 올려드렸고 일 차 매집 후 만 육천삼백팔십 원 터치, 이런 회사라고 합니다. 다음 에코플라스틱 일 차 매집 이후 일 차 매집 매도 터치했어가지고 이런 종목들이고요. 매도 셀프 제 기준 안에서 매도가가 나왔기 때문에 감사하면서, 다음 종목 갤럭시아머니트리, 이거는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 매집해서 매도가 만 이천삼백사십 원 터치하고 내려왔네요. 제 기준에서 사 차 매도 완료, 사 차까지 내려간다고 했으면은, 어, 익절 금액은 커지고 수익률은 낮아지지만 익절 금액은 커지는 거 기억하시고요. 오늘도 제 기준 안에서 매도가 나온 거 감사하고 아직까지는 손절 종목이 없습니다. 참 감사합니다. 이 기준에 대해서 감사합니다.